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스포츠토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창원엘지와 케이티소닉붐입니다. 창원엘지는 이번 경기에서 프론트코트의 높이와 피지컬 우위를 완벽히 활용할 수 있는 구도를 갖췄습니다. 아셈 마레이는 페인트존 내에서의 위치 선정과 리바운드 장악 능력이 케이비엘 최상급 수준이며 강한 몸싸움을 통해 세컨드 찬스를 직접 마무리할 수 있는 완성형 빅 맨입니다. 그의 오펜스 리바운드는 곧바로 추가 득점으로 이어지며 팀 전체의 공격 흐름을 안정시키는 핵심 축으로 작용합니다. 칼타마요는 외곽과 인사이드를 오가며 상대 빅 맨을 끌어내고 스크린 이후 roll-in 타이밍이 완벽해 마레이와의 하이 로우 조합이 유기적으로 맞물립니다. 여기에 유기상이 미드레인지 지역에서 공격 템포를 조율하고 외곽과 인사이드를 잇는 역할을 맡으면서 창원엘지는 코트 전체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완성된 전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에서 특히 마레이의 리바운드 후 빠른 전환이 매끄럽게 이어지고 킥 아웃 패스를 통한 외곽 전개도 안정적이라 인사이드와 외곽 모두에서 균형 잡힌 공격이 가능해졌습니다. 전술적으로도 세컨드 볼 확보 능력과 높이 싸움 모두에서 수원을 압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원은 백코트에서 김선형과 에릭 로메로의 조합으로 스피드와 전환 능력을 앞세우지만 프론트코트의 높이 싸움에서는 분명한 열세를 안고 있습니다. 김선형은 폭발적인 스피드로 돌파와 페인트존 침투를 시도하겠지만 마레이와 타마요의 수비 압박 앞에서는 마무리 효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로메로는 패싱 감각이 뛰어나 전개는 매끄럽지만 강한 피지컬을 지닌 수비수를 상대로는 돌파 시 몸싸움에서 밀리는 약점을 드러냅니다. 아이제아 힉스는 미드레인지에서의 공격 감각은 우수하지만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마레이에게 주도권을 내줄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은 빠른 템포의 속공이 막힐 경우 세트 오펜스에서 공간이 닫히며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질 수밖에 없고 높이에서 밀리는 순간 세컨드 찬스 득점을 잃으며 경기의 흐름을 빼앗길 위험이 큽니다. 이번 경기는 리바운드 장악력과 골밑 내공이 승패를 결정짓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창원엘지는 마레이의 리바운드와 타마요의 roll-in 플레이, 그리고 유기상의 중거리 조율을 중심으로 경기의 템포를 완전히 지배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수원은 높이 싸움에서 불리하고 세컨드 득점 루트를 만들어내기 어려운 구조적 한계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경기 내내 창원엘지가 골밑과 세컨드 찬스에서 우위를 점하면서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으며 홈의 분위기까지 더해진다면 수원의 스피드 전환만으로는 이를 뒤집기 어렵습니다. 전체적으로 강한 리바운드 싸움과 안정된 템포 운영이 예상되는 만큼 창원엘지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대구한국가스와 고양소노입니다. 대구가스공사는 샘조세프 벨란겔을 중심으로 템포와 리듬을 정교하게 조율하는 팀입니다. 벨란겔은 단순히 볼을 운반하는 역할을 넘어 전환 시점과 패스 타이밍을 완벽히 계산해내며 공격의 흐름을 이끌어가는 전형적인 리듬 메이커입니다. 라건아는 여전히 페인트 존에서 절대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그의 post-up은 힘과 균형감이 모두 뛰어나며 세컨 찬스 상황에서의 리바운드 위치 선정 또한 정확해 상대 빅 맨을 압도합니다. 망콩 마티앙은 수비 리바운드 이후 빠른 트랜지션을 전개하며 경기 속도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들의 조합은 높이와 속도를 동시에 갖춘 이상적인 밸런스를 만들어내며 대구는 단순히 피지컬 싸움이 아닌 템포 컨트롤로 경기를 지배하는 팀으로 완성되었습니다. back-to-back 일정임에도 불구하고 순간 집중력과 리듬 유지 능력이 뛰어나 체력 부담을 경기 내 운영으로 상쇄할 수 있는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고양 소노는 반면 외곽 의존도가 높은 공격 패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정현의 외곽 슈팅은 여전히 날카롭지만 네이던 나이트와 캔바오의 페인트존 수비 연계는 불안한 부분이 많습니다. 나이트는 높이에서 장점을 갖고 있으나 수비 위치 선정이 일정하지 않고 일 대일 상황에서 파울 트러블에 자주 걸립니다. 캔바오는 스크린 대응과 전환 속도가 느려 리바운드 박스아웃에서 자주 허점을 보이며 세컨 볼 커버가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고양 소노는 공격이 외곽에서 단조롭게 이어지며 수비에서는 페인트존이 쉽게 무너지는 구조적 약점을 노출합니다. back-to-back 일정에서 체력적으로 유리하더라도 이를 리듬으로 연결하지 못하면 오히려 경기 집중력이 흔들릴 위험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체력전이 아닌 리듬 유지력과 집중력 싸움으로 요약됩니다. 대구 가스공사는 벨란겔이 경기 템포를 조율하며 라건아가 골밑에서 득점을 보장하고 마티앙이 리바운드 전환으로 팀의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완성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고양 소노는 외곽 의존과 불안한 페인트존 수비로 인해 경기 내내 안정적인 리듬을 이어가기 어려워 보입니다. 결국 경기 초반부터 대구가스공사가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흐름을 통제하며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부는 체력이 아니라 집중력, 높이가 아니라 리듬에서 갈릴 것입니다. 그 리듬을 끝까지 유지할 팀은 대구가스공사입니다. 대구가스공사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안양정관장과 서울삼성입니다. 안양정관장은 이번 경기에서도 박지훈, 아반도, 오브라이언트 중심의 주전 라인업을 그대로 가동하지만 연속 일정으로 인한 체력 저하가 분명히 드러나는 시점입니다. 박지훈은 경기 조율과 드리블 템포 유지 능력이 뛰어나지만 back-to-back 일정 속에서는 하프코트 돌파 시 무게감이 늘어나며 패스 타이밍이 늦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렌즈 아반도는 폭발적인 퍼스트 스텝과 점프력을 통해 공간을 찢는 타입이지만 체력 소모가 누적될수록 수비 로테이션 참여가 지연되어 외곽 수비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조니 오브라이언트는 인사이드에서 여전히 피지컬 우위를 점하지만 연속 출전으로 하체 피로가 누적되면서 미스매치 커버 타이밍이 늦어지고 세컨 볼 대응도 둔해졌습니다.
팀 전체적으로 일 쿼터에는 공격 루트가 명확하고 압박 강도가 높지만 삼 쿼터 이후에는 활동량이 감소하며 세컨드 찬스 득점 허용률이 높아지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결국 경기 후반에는 리바운드 싸움과 수비 회복 속도 모두에서 한계를 드러내며 클러치 상황에서 집중력이 흔들리는 경향이 강합니다. 서울 삼성은 상대적으로 체력적 여유가 뚜렷하며 탄탄한 인사이드 밸런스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호빈은 넓은 시야와 정교한 볼 배급으로 하프코트 전개를 매끄럽게 연결하고 저스틴 구탕은 골밑에서 세컨드 찬스 득점과 몸싸움 모두에서 팀의 확실한 중심을 제공합니다. 앤드류 니콜슨은 미드레인지와 외곽 슈팅을 자유롭게 오가며 공격 루트를 다양화시키고 동시에 수비 리바운드에서도 높은 집중도를 유지합니다. 서울 삼성의 가장 큰 장점은 후반에도 스크린 플레이와 외곽 로테이션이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점이며 구탕 니콜슨의 인사이드 듀오가 리바운드 싸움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전력 싸움이 아닌 체력과 집중력의 균형이 승패를 좌우할 경기입니다. 안양 정관장은 홈의 초반 템포로 기세를 잡으려 하겠지만 체력 소모가 누적된 주전 의존도 탓에 삼 쿼터 중반 이후부터 수비 전환 속도가 급격히 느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서울 삼성은 휴식 이점을 앞세워 후반부 세컨드 찬스와 트랜지션 공격에서 꾸준히 득점을 이어갈 수 있을 전망입니다. 니콜슨의 미드레인지 오펜스와 구탕의 인사이드 장악력이 결합되면 경기 후반에는 완전히 주도권을 가져올 공산이 큽니다. 농구는 체력이 전술의 기초이며 피로 누적은 곧 수비 집중력 저하로 직결됩니다. 따라서 후반 내구력과 로테이션 밸런스가 더 안정된 서울 삼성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틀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울 삼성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산프레체 히로시마와 요코하마 에프씨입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삼 사 삼 전형을 기반으로 조직적인 전방 압박과 정교한 빌드업 전환으로 경기의 흐름을 주도하는 팀입니다. 최전방의 키노시타는 단순히 득점원 역할에 그치지 않고 전방 압박의 첫 트리거로서 적극적인 움직임을 통해 상대 빌드업을 차단하고 공간을 비우어 이선 자원의 침투 루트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제르맹 류는 박스 안에서의 감각적인 위치 선정과 원터치 플레이, 그리고 세컨드볼 상황에서의 날카로운 마무리 능력으로 공격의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나카지마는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는 드리블 돌파와 방향 전환이 탁월하며 cutback과 크로스 모두 정교하게 연결해 측면 전개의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이미 일 차전에서 요코하마 에프씨를 이 대 영으로 제압하며 압박 구조와 전술적 완성도를 입증한 바 있고 라인 간격을 유지하면서도 빌드업 시 풀백과 미드필더 간의 간격 조율이 매끄럽게 이뤄져 불필요한 실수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수비 전환 시에도 삼선 수비가 빠르게 커버 포지션을 잡아 역습 리스크를 줄이며 홈에서는 자신들의 템포를 유지하면서 경기 주도권을 완벽히 가져가는 특징을 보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초반부터 강한 압박으로 상대의 리듬을 무너뜨릴 가능성이 큽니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같은 삼 사 삼 전형을 사용하지만 전술적 완성도와 압박 강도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루키앙은 제공권과 피지컬에서 강점을 지닌 타깃형 스트라이커이지만 상대 수비 간격이 좁을 때는 세컨드볼 연결이 끊기며 공격이 단조로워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주앙 파울루는 빠른 스피드로 측면을 돌파하려 하지만 히로시마의 전방 압박과 커버 플레이 앞에서는 공간을 확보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오구라는 이선 침투와 연계 능력은 좋지만 중원의 지원 타이밍이 늦어 고립되는 장면이 잦습니다. 수비 전환 시에는 미드필더와 수비 라인 간격이 벌어져 하프스페이스를 내주는 약점이 반복되고 이러한 구조적 불안정성은 원정 경기에서 더욱 두드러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 차전 패배로 인해 팀 전체의 자신감이 떨어진 가운데 높은 압박을 걸어야 할 시점에서도 체력과 수적 열세로 인해 전환 대응이 늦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전술적 완성도와 압박 구조에서 히로시마가 확실히 앞서는 구도입니다. 이미 일 차전에서 상대의 전개 패턴을 완벽히 파악한 히로시마는 중원 압박과 빠른 전환 플레이를 통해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카지마의 전방 설계와 제르맹 료의 문전 움직임이 완벽히 맞물리며 홈에서는 세트피스와 전환 상황에서도 높은 집중도를 보여줄 전망입니다. 반면 요코하마 에프씨는 수비 라인의 간격 유지가 어렵고 전환 시 압박 타이밍이 맞지 않아 하프라인을 쉽게 내주는 흐름이 예상됩니다. 결국 체력, 전술, 심리적 측면 모두에서 히로시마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이며 이 차이가 그대로 스코어에 반영될 가능성이 큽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가시와와 가와사키입니다. 가시와 레이솔은 삼 사 삼 전형을 기반으로 후방 빌드업 시 윙백이 중앙으로 좁혀드는 인버티드 형태를 자주 활용하며 점유를 중심으로 경기를 설계하는 팀입니다. 카키타는 전방에서 압박과 연계를 모두 수행하며 세컨드볼 상황에서도 위치 선정이 뛰어나 공격 전환의 중심 역할을 맡습니다. 고이즈미는 중원에서 전진 패스를 시도하면서도 수비 전환 시 커버 범위를 넓게 가져가 전술 밸런스를 유지하는 안정적인 미드필더입니다. 야마다는 좌측 하프스페이스로 침투해 수적 우위를 형성하지만 측면으로 벌어졌을 때의 수비 복귀 속도가 다소 느린 편입니다. 전반적으로 가시와는 빠른 전환보다는 점유와 템포 조절에 중점을 두며 중원에서의 패스 루트를 돌리며 경기를 통제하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다만 이런 스타일은 상대가 중원의 숫자를 집중시킬 경우 전개 속도가 느려지고 공격의 날카로움이 떨어지는 한계로 이어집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점유율은 확보하지만 유효 슈팅 전환율이 낮은 흐름이 반복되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홈의 주도권을 살리더라도 결정적인 찬스 창출에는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가와사키 프론탈레는 사 이 삼 일 전형을 기반으로 일본 내에서도 손꼽히는 점유율과 패스 네트워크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에리소는 폭발적인 스피드와 드리블 돌파 능력을 지녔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과감한 돌파보다는 공간 점유와 볼 지킴에 집중하며 안정적인 운영을 돕습니다. 다치바나다는 후방 빌드업의 중심으로 내려와 더블 피벗 구조를 형성하고 경기의 리듬을 조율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오제키는 이선에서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전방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내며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찬스를 창출하는 감각이 뛰어납니다. 다만 이미 일 차전에서 삼 일로 승리를 거둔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과도한 전진보다는 수비 밸런스 유지와 시간 관리에 중점을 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와사키는 전술적으로 위험 부담을 줄이며 점유를 통해 경기 템포를 느리게 가져가겠다는 실리적인 접근을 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점하기 위해 인버티드 풀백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전망입니다. 그 결과 중앙 공간이 좁아지고 하프라인 부근에서의 볼순환이 길어지며 경기 흐름은 자연스럽게 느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가시와는 홈의 이점을 살려 주도권을 잡으려 하겠지만 가와사키의 안정된 점유 구조를 뚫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가와사키는 이미 확보한 리드를 바탕으로 무리하지 않는 운영을 택하며 무승부도 만족할 수 있는 안정적인 전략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중원 싸움이 길어지고 득점보다는 균형 유지에 초점이 맞춰질 경기로 전후반 내내 템포가 루즈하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번 경기는 공격보다는 안정과 균형이 우선되는 흐름 속에서 승부가 쉽게 갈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시지만 적중률이 낮아 고민이 많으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수익을 위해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돈 날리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 영상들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